사실상 정치인들한테 정책 연구 활동 이런 거 하지 말라는, 이거 겁나서 어떻게 합니까? 싱크탱크 어떻게 만들고 후원 어떻게 받고 정치자금 불법이라고 다 이렇게 유죄 판결하고 하면 그 말이 안 되는 거고 정말로 그야말로 억울하다. 그리고 이런 세세한 내용을 떠나서 우리가 상식적으로 보자고요. 제가 또 대표님에 대해서 좀 살펴보니까 다른 걸 떠나서 대표님 같은 분이 고초를 겪는 게 그냥 좀 뭐랄까 좀 가슴 아픈 이유가 뭐냐면 5선 국회의원에 인천광역시장까지 하시고 여당의 대표면은 대한민국 의전서열로 7인가 8인가 뭐 그런, 제가 뵙던 분 중에 가장 높은 자리까지 가셨던 분인데 아무튼 그런 분인데 이런 분이 아직도 지금 전세 사시죠?
네.
전세 아파트 사시고 물론 부의 기준으로 부의 규모로 평가를 할 수는 없지만 불법 정치 자금을 받았다고 유죄 판결을 받아서 감옥 생활을 하신 분인데 우리가 이런 거를 보면 참 뭐랄까 가슴 아프고 제가 아니라 이런 거를 지적하고 짚어줘야 되는 사람이 힘 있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야 되는 게 저는 마땅하다고 보이는데 그렇지 않은 현실이 야 이거 정말 재밌다, 아이러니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네. 그래서 그 신문에 여러분들 보시면 검사들이 정치인들이나 이걸 압수수색하면 항상 무슨 돈다발이 나오든지 뭐 금 두꺼비가 나오든지 <laughs> 무슨 뭐 다이아 목걸이가 나오든지 뭐가 나오는데 우리 검사들이 우리 집을 조사 압수수색하고 나서 아무것도 안 나오니까 너무 세간살이도 너무 험불하고 초라하고 그러니까 이게 송영길이 사는 집 맞냐 진짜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?
<laughs> 근으로 예. 예. 뭐가 안 나와? 검찰들도 미안했겠다. 아, 웃으면 안 되는데. 그러니까요. 이거 진짜 가슴에 웃으면서 얘기하는데 이거 진짜 코미디예요. 검찰이 야 여기 뭐 금두꺼비라도 있나 가보자 해서 탈탈 털었는데 이게 가재도구가 이게 <laughs> 잘 사는 데 집이 아니다. 느꼈으면 얼마나 본인들도 참 죄책감을 느끼셨겠습니까?
아니, 그래도 제 아내는 지금까지 살던 집 중에 지금이 제일 크고 행복하다 그럽니다. 지금 제가 이제 서울시장 출마하느라고 계양구에서 이사 왔잖아요. 지금 용산구에 살고 있는데 제 아내가 용산 토박이에요.
네.
그래서 근데 거의 이제 아파트를 얻으려고 할 때 6억 3천인가 달라 그래서 돈이 도저히 안 맞아가지고 4억 3천짜리 이제 그 6층 빌라에 5층으로 들어갔어요.
네. 네. 그러셨구나.
예, 근데 예, 빌라에 살고 있습니다.
빌라 사세요? 예.
근데 너무 행복해하고 있습니다.
네.
저도 행복하고.
야.
<laughs>
참 이게 뭐랄까 뭐 참 많은 감정이 드는데 감히 제가 말하고 표현할 수 없겠지만 보시는 분이 다 느끼실 거라 생각하고.